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것으로 막대한 돈을 벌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도현 박사입니다. 면역과 노인의학 분야에서 60년 가까이 환자 곁을 지켜온 사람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병원에서는 시간이 없어서, 아니 어쩌면 말하지 않아도 되니까 꺼내지 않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약을 처방하고 검사를 권하고 시술을 안내하는 것이 병원의 일상입니다. 하지만 정작 환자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약이 아니라 생활의 지혜입니다. 밥상 위의 선택, 잠자리의 습관, 걷는 방식, 하나하나가 약보다 강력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60년간 목격해 왔습니다. 어느 날 제 진료실에 찾아온 70대 할머니께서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면역력을 높이려면 뭘 먹어야 하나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면역을 마치 근육처럼 키울 수 있는 무언가로 생각한다는 것을요. 하지만 면역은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강해도 문제고 너무 약해도 문제입니다. 마치 집안의 온도 조절기처럼 딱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면역의 본질입니다. 오늘 제가 나누려는 이야기는 유행하는 건강식품도 비싼 영양제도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의 하루 일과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하지만 강력한 세 가지 방법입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수많은 환자를 만나며 또 제 가족과 저 자신을 돌보며 직접 확인한 것들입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가요? 병원인가요? 집에서인가요? 또 궁금하다 싶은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채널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면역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가장 현실적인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면역은 방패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입니다. 제가 의대생이던 시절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면역은 적을 무찌르는 군대가 아니라 집안의 온도를 맞추는 조절기다. 당시엔 그 말의 의미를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60년간 환자를 만나며 그 말이 얼마나 정확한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면역이 너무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감기에 자주 걸리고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며 심하면 암 같은 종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면역이 너무 강하면 우리 몸은 스스로를 공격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크론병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바로 그것입니다.
알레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롭지 않은 꽃가루나 음식에 몸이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이죠. 최근 의학 연구들은 놀라운 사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노화, 당뇨병, 심혈관 질환, 치매까지 여러 만성 질환의 공통된 원인이 바로 만성 저등급 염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집안에 불이 난 것도 아닌데 연기가 계속 피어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서서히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불씨입니다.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뻐근하거나 작은 상처가 오래 낫지 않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바로 몸속 염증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세 가지 리듬을 기억하세요. 첫째, 수면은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을 유지하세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회복하고 정리됩니다. 둘째, 식사량은 80%만 채우세요. 배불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이것이 혈관 안쪽을 손상시켜 염증을 일으킵니다. 셋째, 하루 40분 걷기를 실천하세요. 걷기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항염증 운동입니다. 열이 나거나 몸이 붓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것은 몸이 회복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무리하게 해열제나 소염제를 먹기보다 충분한 수분과 휴식 그리고 수면이 우선입니다. 또한 하루에 두세 시간마다 창문을 열어 환기하세요. 실내 공기질도 면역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중에 면역을 올린다는 약이나 건강식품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면역을 직접 올리는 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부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은 염증을 일시적으로 낮추지만 장기간 복용하면 오히려 감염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은 미열, 피로, 식욕 저하 같은 증상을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이것은 질병의 신호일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면역은 높이는 것이 아니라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게 딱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면역의 핵심입니다. 이제 이 원칙을 이해하셨다면 다음 장에서는 면역의 중심이 되는 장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장 건강이 면역의 중심입니다. 제가 젊은 의사였을 때 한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장을 건강하게 만들면 몸의 절반은 치료된 것이다. 당시엔 과장처럼 들렸지만 지금은 그 말이 과학적 사실임을 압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상당 부분이 장 점막 근처에 모여 있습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곳이 아닙니다. 면역의 사령탑입니다. 장 속에는 수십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우리 몸과 공생하며 면역 균형을 조절합니다. 장내 환경이 건강하면 유익한 균이 자라고 이 균들이 만드는 단쇄지방산이라는 물질이 염증을 줄여줍니다. 반대로 장이 나쁘면 해로운 균이 늘어나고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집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변비나 설사가 반복되거나 아침에 속이 더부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장내 환경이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장을 건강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유산균 보충제부터 찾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유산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하루 25g에서 30g을 섭취하세요. 한 끼에 채소 2줌과 통곡물 반 공기면 충분합니다. 생채소와 익힌 채소를 1대1 비율로 섞어 드세요. 생채소는 효소가 살아있고 익힌 채소는 소화가 편합니다. 발효식품도 중요합니다. 김치, 청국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입니다. 하루 2번 짜지 않게 드세요. 또 하나 중요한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꼭꼭 씹어 먹는 것입니다. 한 숟가락을 최소 20번 이상 씹으세요. 씹는 동안 침이 나오고 이 침 속의 소화 효소가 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식사 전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산미가 약한 식초물 한 모금은 위산 분비를 도와 소화를 돕습니다. 하지만 조심할 점도 있습니다. 식이섬유를 갑자기 늘리면 배에 가스가 차고 팽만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서 2주일에 걸쳐 조금씩 늘려가세요. 프로바이오틱스, 즉 유산균 보충제는 최소 4주 이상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항생제를 먹고 있다면 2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세요. 발효식품은 염분이 높을 수 있으니 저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 중에 최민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민수님은 만성 소화불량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식사 후엔 늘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왔으며 가끔은 복통까지 있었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내시경 검사도 받고 온갖 약을 먹어봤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민수님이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 저는 먼저 하루 식단을 여쭤봤습니다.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급하게 먹고 저녁은 늦게 과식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채소는 거의 안 드시고 빵과 라면 같은 가공식품을 자주 드셨습니다. 저는 민수님께 약 대신 생활 처방을 드렸습니다. 첫째, 아침은 꼭 드시되 가볍게 시작하세요. 통곡물 죽 한 그릇과 김치 한 접시면 충분합니다. 둘째, 점심과 저녁엔 채소를 최소 2가지 이상 넣으세요. 셋째, 식사는 천천히 20분 이상 걸쳐서 하세요. 넷째, 저녁은 취침 4시간 전에 끝내세요. 다섯째, 매일 유산균을 드시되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사와 함께 하세요. 처음 2주일은 힘들었습니다. 민수님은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4주가 지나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속이 덜 더부룩하고 트림이 줄어들었습니다. 8주 후엔 복통이 거의 사라졌고 12주 후엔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민수님이 마지막 진료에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저는 약이 필요한 줄 알았는데 밥상이 약이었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비싼 약이나 보충제가 아니라 매일의 식탁 위 선택이라는 것을요. 장 건강은 면역의 뿌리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나무가 자라듯 장이 건강해야 몸 전체가 건강합니다. 이제 장의 중요성을 이해하셨다면 다음 장에서는 언제 먹느냐가 왜 중요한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식사 타이밍과 수면 리듬이 면역의 기초입니다. 제가 40대 중반이었을 때 저는 매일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응급실 당직을 서고 논문을 쓰고 환자 차트를 정리하다 보면 자정이 넘기 일쑤였습니다. 저녁은 늘 밤 10시 이후에 먹었고 잠은 4-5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당시엔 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50대가 되자 몸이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감기에 자주 걸렸으며 혈압과 혈당 수치가 올라갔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한 것이 언제 먹느냐라는 것을요. 우리 몸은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이것을 생체 리듬 또는 일주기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해가 뜨면 활동하고 해가 지면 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리듬이 깨지면 면역도 무너집니다. 면역세포는 잠을 자는 동안 회복하고 정리됩니다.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수면이 부족하면 자연살해 세포라는 면역세포의 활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세포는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찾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이 중요한 방어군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밤늦은 식사는 혈당과 중성지방을 급격히 올립니다. 낮에는 우리 몸이 인슐린을 잘 분비해서 혈당을 조절하지만 밤에는 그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밤에 먹으면 혈관 속 염증이 더 심해집니다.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최근에 저녁을 몇 시에 드셨나요? 그리고 몇 시에 주무셨나요? 저녁과 취침 시간 사이가 3시간 이하라면 여러분의 면역은 지금 고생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저녁은 취침 3시간에서 4시간 전에 끝내세요. 예를 들어 밤 11시에 주무신다면 저녁은 늦어도 저녁 7시에서 8시 사이에 드세요. 한 끼는 70%에서 80% 포만감이 적당합니다. 배가 부르다 싶을 때 숟가락을 내려놓으세요. 매 끼니마다 최소 2가지, 단백질 손바닥 한 장, 통곡물 주먹 하나를 기본으로 구성하세요. 단백질은 생선, 두부, 달걀 같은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후 10분에서 15분 가볍게 걸으세요. 이것만으로도 혈당이 크게 안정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는 이유는 근육량이 줄고 호르몬이 변하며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을 먹으면 안 됩니다. 수면제도 조심하세요. 수면제는 잠을 재우지만 면역 회복엔 도움이 안 됩니다. 오히려 빛을 차단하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낮에 햇빛을 쬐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단식도 유행하지만 당뇨나 약을 복용 중인 분에게는 위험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제 아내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아내는 30년간 음악 교사로 일했습니다. 오랜 시간 서서 노래를 가르치고 피아노 앞에서 구부정한 자세로 수업했습니다. 50대 후반부터 아내는 밤마다 속이 차고 숨이 막힌다고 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지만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이자 의사로서 아내의 일상을 관찰했습니다. 아내는 저녁을 늦게 먹었습니다. 밤 9시가 넘어서야 식탁에 앉았고 주로 빵과 우유 같은 간단한 것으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식사 후엔 바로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다가 잠들었습니다. 걸음은 느렸고 어깨는 항상 안으로 말려 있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내의 문제는 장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활 리듬과 자세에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상의해서 세 가지를 바꿨습니다. 첫째, 저녁을 7시 이전에 먹기로 했습니다. 채소를 더하고 밥은 줄였습니다. 둘째, 식후 20분 함께 걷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아했지만 점차 습관이 됐습니다. 셋째, 잠들기 전 벽 앞에서 5분간 자세를 교정했습니다. 머리, 등, 엉덩이를 벽에 붙이고 서 있는 간단한 동작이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힘들었습니다. 아내는 저녁이 너무 일렀다고 투덜댔고 걷기도 귀찮아 했습니다. 하지만 두 달째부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내는 숨이 덜 차다고 했습니다. 세 달째엔 밤이 무섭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밤마다 찾아오던 불안과 답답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가정의 시간표가 면역의 온도 조절기라는 것을요. 약보다 중요한 것은 시간, 식탁, 걸음, 그리고 자세였습니다. 이 네 가지가 우리 부부의 몸을 바꿨고 지금도 그 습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듬은 면역의 기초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 충분한 수면, 그리고 올바른 자세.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우리 몸은 비로소 균형을 찾습니다. 이제 리듬의 중요성을 이해하셨다면 다음 장에서는 자세와 자율신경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등과 자율신경, 스트레스가 면역의 리듬을 흔듭니다. 제가 레지던트 시절 한 선배 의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환자의 병을 알고 싶으면 얼굴보다 등을 먼저 보라. 당시엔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환자를 진료하며 그 말의 깊은 의미를 알게 됐습니다. 등뼈 안에는 척수가 지나갑니다. 이곳에서 나오는 신경이 바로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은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위, 장, 심장, 폐 같은 장기를 조절합니다. 숨을 쉬고 음식을 소화하고 심장이 뛰는 것 모두 자율신경의 작용입니다. 자율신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입니다. 교감신경은 긴장과 활동을 담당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하고 혈압을 올리며 소화를 멈춥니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은 휴식과 회복을 담당합니다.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하고 소화를 돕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합니다. 문제는 현대인의 생활이 교감신경을 지나치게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불안, 수면 부족, 그리고 구부정한 자세 모두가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킵니다. 교감신경이 계속 우위를 점하면 소화가 안 되고 잠이 안 오며 면역이 무너집니다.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세는 어떤가요? 어깨가 앞으로 말려 있지 않나요? 고개가 앞으로 나와 있지 않나요? 이런 자세는 가슴을 눌러 호흡을 얕게 만들고 척추를 통해 나가는 자율신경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환자들에게 등 세우기 15분 루틴을 권합니다. 첫째, 벽에 머리, 등, 엉덩이를 붙이고 2분간 서세요. 처음엔 불편하지만 이것이 올바른 자세입니다. 둘째, 문틀에 두 손을 대고 가슴을 펴는 스트레칭을 1분씩 3번 반복하세요. 셋째, 복식호흡을 하세요. 4초 동안 들이마시고 6초 동안 내쉬는 것을 20번 반복하세요. 넷째, 의자에 앉아 무릎을 붙이고 다리를 들어 올려 10초간 유지하는 동작을 좌우 각각 5번씩 하세요. 이 간단한 루틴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복식호흡과 가벼운 스트레칭, 흉곽 확장 운동이 미주신경이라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주신경은 뇌에서 시작해 목, 가슴, 배를 지나가는 긴 신경입니다. 이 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이 안정되고 소화가 잘 되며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합니다. 걸을 때도 자세가 중요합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듯 걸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등이 펴지고 호흡이 깊어집니다. 얕은 호흡은 뇌의 산소 공급을 줄이고 교감신경을 더 자극합니다. 반대로 깊은 호흡은 뇌를 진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합니다. 하지만 조심할 점도 있습니다. 팔이나 다리로 통증이 퍼지거나 대소변 조절에 이상이 생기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이것은 척추나 신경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목을 과도하게 숙이는 고강도 운동도 피하세요. 통증이 심하면 무리하지 말고 쉬어야 합니다. 호흡 운동 중 어지러우면 즉시 멈추세요. 제가 만난 환자 중에 박호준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67세의 호준님은 만성 소화불량과 밤에 심해지는 기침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내시경 검사도 받고 폐 검사도 받았지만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의사들은 스트레스성이라고만 했고 위장약과 기침약을 처방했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호준님이 제 진료실에 들어오는 순간 저는 답을 알았습니다. 호준님의 어깨는 심하게 안으로 말려 있었고 고개는 앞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걸음걸이도 느리고 힘이 없었습니다.
저는 호주님께 의자에 앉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등을 만져봤습니다. 등 전체가 굳어 있었고 특히 어깨뼈 사이가 딱딱했습니다. 저는 호주님께 물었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이나 앉아 계세요? 호주님은 대부분의 시간을 소파나 식탁 의자에 앉아 보낸다고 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거나 신문을 읽거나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이 하루 10시간이 넘는다고 했습니다. 그 시간 내내 고개를 숙이고 어깨를 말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호주님께 약 대신 생활 처방을 드렸습니다. 첫째, 저녁은 3시간에서 4시간 전에 끝내세요. 둘째, 식후 15분 걷기를 하세요. 걸을 때는 고개를 들고 하늘을 보듯 걸으세요. 셋째, 하루 15분 등 세우기 루틴을 실천하세요. 벽에 기대서기, 문틀 스트레칭, 복식호흡, 다리 들기를 순서대로 하세요. 넷째, 샤워 후 미지근한 물로 등을 마사지하세요. 처음 일주일은 힘들었습니다. 호주님은 벽에 서는 것조차 불편해했습니다. 등이 벽에 닿지 않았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허리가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는 격려했습니다. 지금 느끼는 불편함이 바로 몸이 잘못된 자세에 익숙해졌다는 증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주가 지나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호주님은 기침이 조금 줄었다고 했습니다. 4주 후엔 밤기침이 거의 사라졌고 소화도 나아졌다고 했습니다. 8주 후엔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호주님은 마지막 진료에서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제가 이렇게 똑바로 설 수 있을 줄 몰랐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얻고 싶은 것은 단순한 증상 완화가 아니라 내 몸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라는 것을요. 호주님이 얻은 것은 약이나 시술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스스로 돌볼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그 확신이 곧 면역의 시작입니다. 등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닙니다. 자율신경의 통로이자 면역의 스위치입니다. 등을 펴면 호흡이 깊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며 소화가 좋아집니다. 이 모든 것이 면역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자세의 중요성을 이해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모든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면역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세 가지 방법을 나눴습니다. 첫째, 면역은 높이는 것이 아니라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강해도 너무 약해도 문제입니다. 수면 7시간에서 8시간, 식사량 80%, 하루 40분 걷기라는 세 가지 리듬만 기억하세요. 둘째, 장 건강이 면역의 중심입니다. 유산균 보충제보다 중요한 것은 유산균이 자랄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식이섬유 하루 25g에서 30g, 발효식품 하루 2번 꼭꼭 씹어 먹기를 실천하세요. 장이 건강해야 면역도 안정됩니다. 셋째, 식사 타이밍과 수면 그리고 자세가 면역의 기초입니다. 저녁은 취침 3시간에서 4시간 전에 끝내고 식후 걷기를 하며 등을 펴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세를 바로 세우면 호흡이 깊어지고 자율신경이 안정되며 스트레스가 완화됩니다. 이 모든 방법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약이 아니라 생활습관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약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심장병 같은 질환은 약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하지만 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생활습관과 약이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 한도현은 60년간 수많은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 가족, 제 자신을 통해서도 확인했습니다. 면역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으로 만들어집니다. 밥 한 숟가락 덜고 한 걸음 더 걷고 등을 펴는 그 15분이 여러분의 가장 값진 건강보험입니다. 제가 85살이 된 지금 후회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젊었을 때 이 사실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40대엔 밤늦게까지 일하며 몸을 혹사했고 50대엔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60대부터 생활을 바꿨고 지금은 동갑내기 친구들보다 훨씬 건강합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운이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행운입니다. 여러분에겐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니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저녁을 1시간 일찍 먹거나 식후 10분만 걸어보거나 잠들기 전 벽에 5분만 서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도 하루아침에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이면 10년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저는 85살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환자를 만나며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특별한 유전자나 비싼 치료 때문이 아닙니다. 그저 매일 규칙적으로 먹고 자고 걷고 등을 펴는 습관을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무엇을 선택하느냐입니다. 면역은 여러분의 선택에 반응합니다. 좋은 선택을 하면 면역이 여러분을 지켜주고 나쁜 선택을 하면 면역이 무너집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건강해질 때 비로소 행복한 노후가 시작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병원에서 말하지 않는 이야기, 약보다 중요한 생활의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